그래서 의뢰 내용은 이래. 어때, 야오다 씨?
형씨, 난 상관없지만 노드크라이에서 사람을 체포할 생각이라니 목숨이 여러 개인가 봐.
<laughs> 예전에 한 소설에서 읽었는데 신성한 사슴은 자신의 뿔과 죽음을 한번 맞바꿀 수 있대. 내 이름에는 사슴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가 있으니까 목숨이 하나 더 있는 셈이지. 두 번 살 수 있어. 여행자? 여기서 다 만나네. 노드크라이엔 어쩐 일이야? 여기도 네 여행의 경유지야? 맞아. 이나즈마에서 도망친 범죄자를 체포하려고 왔어. 그자는 수많은 중죄를 저지르고 해외에서 도피 행각을 이어가고 있지. 몇 달 전 그자가 노드크라이에 숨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어. 도적단에 가입해서 도둑질이나 강도 같은 본업을 다시 시작한 것 같더라. 그 도적단의 이름이 후크파였나? 노드크라이에선 꽤 유명한 집단인가 봐. 세계 각지에 떠돌이 범죄자들을 받는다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모라를 들고 비밀의 집에 찾아온 거야. 후크파의 소재지를 찾아봐줄 사람을 구해달라고 하려고. 맞아. 표정을 보니 아는 사이인가 보네. 어쩐지 야오다 씨가 도적이면 아무리 애써도 잡을 수 없을 것 같다는 직감이 들더라고.
그만해. 넬 언니가 맡긴 거니까 일은 잘 처리할 건데 말이지. 네가 찾는 그 후크파는 처음에 그 후크파가 아니야. 기존의 후크파는 진작에 해산됐어. 지금의 자칭 후크파는 그 이름을 팔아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을 뿐이야. 아, <laughs> 아, 뭐 그렇지.
오호, 그렇구나. 그건 처음 안 사실이네. 야오다 씨, 더 자세히 들려줄 수 있을까?
특별할 건 없어. 후크파는 흔한 도적단이랑 다를 바 없으니까.
모라로 모인 집단은 결국 그 모라 때문에 틀어지기 마련이지. 조직의 두목은 부하들의 손에 바다로 던져졌고 남은 사람들은 모라를 두고 싸움을 이어갔어. 그렇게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는 떠돌게 됐지. 어쨌든 처음에 그 후크파는 완전히 사라졌어.
잠깐만, 그럼 조직의 다른 범죄자들이 또 여기저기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거야?
집이 무너지면 그 안에 살던 뱀과 쥐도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나오는 법이야. 황야에 묻히고 싶진 않으니까.
<laughs> 하지만 그건 뱀과 쥐에겐 새로운 거처와 동거인을 찾을 좋은 기회이기도 해. 만약 내가 쥐라면 뱀에게서 도망치는 건 포식자에게서 벗어나는 것과 같지. 그렇게 생각해보면 좋은 일 아닌가? 어쨌든 정보 고마워, 야오다 씨. 모라를 많이 쓴 보람이 있네. 그자들이 후크파로 위장한 사칭범이라는 걸 알고 나니까 안심이 돼. 만약 그 후크파가 진짜로 세계 각지에서 모인 대도적단이었다면 스케일이 너무 커서 혼자 힘으로는 해결 못했을 거야.
뭐야, 지금은 혼자서도 해결할 수 있다는 뜻으로 들린다?
음, 아마도. 어쨌든 내 목적은 도망친 범죄자를 이나즈마로 돌려보내는 것뿐이니까 도적단 전부를 잡아들일 필요까진 없어.
허, 말은 쉽지. 맘대로 해. 그 사칭 조직을 찾는 건 도와주겠지만 그 다음부턴 개입 안 한다.
마음은 고맙지만 이번엔 나 혼자 움직여볼게. 어쨌든 소재지를 찾는 일은 부탁해, 야오다 씨. 나는 중범죄를 저지른 범인이 순순히 이나즈마로 돌아와서 죄를 인정하게 만들 방법을 생각해봐야겠어.